어, 여러분 저기 원숭이라든가 고릴라, 침팬지 이런 동물들을 사람과 비슷하다 그래서 유인원 이렇게 부르죠. 여기에서 원숭이는 사람과 유전자가 구십칠 퍼센트가 비슷하고 침팬지는 구십팔 점 사 퍼센트가 같다고 합니다. 우리와 겨우 일 점 육 퍼센트 차이입니다. 그런데 이 일 점 육 퍼센트 차이 때문에 침팬지는 짐승으로 불려지고 우리는 사람으로 그렇게 불려집니다. 일 점 육 퍼센트가 오늘 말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주로 큰 것을 참 좋아합니다. 그리고 많은 것에 주목하지요. 그래서 큰 사람이 되어라, 성공해라, 돈도 많이 벌어라, 공부도 잘해라 하면서 모든 것을 큰 것의 기준을 두고 그것으로 사람을 평가합니다. 그런데 믿음은 아주 작은 것을 가장 귀하게 여깁니다. 혀는 매우 작지만은 이 혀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큰 산불은 작은 성냥불로 시작이 되어서 온 산을 다 태우잖아요. 또 수십만 톤 되는 큰 배의 방향은 작은 키가 그렇게 조정을 합니다. 이 이야기는 주로 큰 것을 원하고 많은 것을 추구하는 우리 사람들에게 경종을 주는 한 예가 되겠습니다. 바닷물에 녹아있는 소금 함유량은 겨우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적은 소금의 양이 바닷물을 짜게 하고 바닷물의 부패를 막습니다. 그러면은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신앙인들과 우리의 차이는 얼마나 될까요? 우리는 너무 그들이 커 보여서 위대해 보여서 도저히 따라하지 못한다 이렇게 많이 포기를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큰 차이 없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에서는 엘리야를 이렇게 소개하지요. 구약의 가장 위대한 선지자라 말하는데 그는 우리와 같은 인간이었지만은 비가 오지 않게 간절히 기도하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고 다시 기도하니까 하늘은 비를 내렸고 땅에서는 곡식이 열매를 맺게 되었다. 이렇게 소개합니다. 즉 엘리야도 우리도 똑같은 사람이에요. 이 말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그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도 그 이세벨의 위협 앞에서 두려워서 사십 일 밤낮을 도망갈 정도로 그는 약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와 똑같이 아픔과 슬픔을 느끼고 약함을 느끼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와 우리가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얼마나 큰 차이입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아주 작은 차이입니다. 그럼 그 차이가 뭘까? 바로 오늘 말씀 보는데 그의 간절함입니다. 간절함. 그는 기도할 때에 간절히 기도했다. 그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그의 기도와 그냥 건성으로 하는 우리의 기도와는 그게 바로 그 차이가 바로 겨우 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 세상은요, 큰 차이로 사는 게 아니더라고요.
공무원 시험 치면은 그 당락이 겨우 일 점 내에서 붙고 떨어지고 하잖아요. 또 유명한 대학교 합격률도 합격도 겨우 일 점 차이입니다. 일 점 차이로 명문대냐 아니냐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올림픽 백 미터에서 금메달과 은메달 차이는 영 점 영영영일 초 차이입니다. 이 작은 차이로 메달 색깔이 결정이 되듯이 우리의 인생도 작은 차이가 인생을 결정지음을 보게 됩니다. 최첨단 기술과 조금 뒤떨어진 기술의 차이도 바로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그런데 그 작은 차이지만은 그 간격과 그 가격은 천차만별이 되겠죠. 우리는 약간 모자란 사람을 가리켜서 덜 떨어졌다 그렇게 말하죠. 또 다른 말로 저 사람은 이 퍼센트 모자란다 그렇게 말을 하는데 겨우 그 이 퍼센트 차이를 가지고 저 사람은 정상적인 사람, 이 사람은 비정상인 사람 이렇게 구분한 것을 보면은 우리 삶 속에서 매우 작은 것, 또 아주 보잘것없어 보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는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차이도 위대한 사람들과 우리의 차이는 큰 것이 아니라 아주 작은 차이, 이 퍼센트 안 되는 이 작은 차이가 그들과 우리의 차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겁니다. 저는 큰 교회는 부럽지가 않은데 대신 신앙이 좋은 교인들이 많은 교회는 굉장히 부럽습니다. 우리 교회도 신앙이 좋은 교인들이 많은 교회가 되기를 이 한 해 한번 소원해 봅니다. 여러분들 좋은 신앙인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교회가 진짜 큰 교회, 힘 있는 교회가 되는 겁니다. 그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와 주님 너무 큽니까? 아니면 위대한 신앙인들과의 우리의 차이가 어디서 날까? 어떤 부분이 차이 날까? 한번 그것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는요, 순종에서 차이가 납니다. 주님은 책망하실 때마다 그 기준을 믿음으로 두셨습니다. 그 제자가 큰 일을 했고 큰 죄 지었고 그것을 보신 게 아니고 그의 믿음을 보시고 책망하셨어요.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했느냐. 항상 믿음을 가지고 평가하셨고 저 사람에게 믿음이 있어 보이면은 안수하셔가지고 눈도 뜨게 하시고 이렇게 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믿음 보셨습니다. 자, 믿음의 차이는 그겁니다. 바로 종이 한 장 차이예요. 이 한 장을 가지고 믿음이냐 없느냐 이 차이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분은 본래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있음을 원치 않으시고 자기를 낮추어 죽기까지 그 명령에 순종하셨다 그랬습니다. 죽기까지 순종하셨다.
여러분, 누구나 다 쉽게 할 수 있는 일과 도저히 할 수 없는 일 앞에서 순종이 아니냐, 이 차이가 바로 겨우 일 점 육 퍼센트 차이입니다. 아버지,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이 주님의 기도와 한 청년에게 너는 재산이 너무 많구나. 너는 하나님 믿는 게 아니고 그 재산을 믿는구나. 그러니 그것을 다 팔아서 구제하고 빈손으로 와라. 그때 믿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고 네가 영생 얻을 수 있다. 이렇게 했더니 이 주님의 고민과 이 청년의 고민이 달랐잖아요. 청년은 심히 고민하다가 주님을 떠나버렸습니다. 자, 내 뜻이냐 주의 뜻이냐, 이 차이는 겨우 일 점 육 퍼센트지만은 결과는 엄청나게 다릅니다. 순종이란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순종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는 게 순종이에요. 주님의 순종이 왜 우리와 다릅니까? 그분은 죽음까지도 불사하고 아버지께 순종했거든요. 그런데 베드로는 죽음이 두려워서 도망을 갔잖아요. 그 차이입니다. 겨우 차이가 이 퍼센트 안 되는 그 작은 차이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포기하면 영생을 얻을 것이다. 얼마나 꿈이 당기는 그런 제안입니까? 그런데 이 영생, 보이지 않는, 잡히지 않는, 정말 있을 것 같지 않은 그런 영생 때문에, 불확실한 영생 때문에 내 것을 포기하게 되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을 알고 포기한 그 제자들과 포기하지 않은 청년과의 차이가 겨우 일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작은 차이가 바로 결론이 뭐냐? 구원이냐 아니냐로 이렇게 결과가 주어지더라는 겁니다. 순종이 쉽다면 누군들 순종 못할까요? 그러나 도저히 할 수 없는 것에 대한 순종이 믿음의 거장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근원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믿으셔야 됩니다. 믿음의 거장들은 바로 오직 순종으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한 해에는 이 순종의 차이, 결국 일 점 육 퍼센트 이 차이를 좁혀가시는 여러분들의 한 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줄어들어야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의 종이라고 인정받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 차이를 줄이는 것이 우리 믿음의 목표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 차이는 뭘까요? 바로 우리와 주님의 섬김의 차이입니다. 자, 내 마음으로 섬길까 아니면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섬길까? 이 차이가 바로 아주 작은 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 섬김은요, 내 마음대로 섬기는 것이 아니고 섬김 받는 분의 마음을 헤아려서 섬기는 겁니다. 그분이 내게 무엇을 바라시는가, 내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그것을 헤아려서 그 뜻을 따르는 것이 바로 올바른 섬김이죠.
예수님은 자신을 낮추어서 하나님 명령대로 겸손하게 섬기셨습니다. 예수님 자신도 성부 하나님과 똑같은 위치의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똑같이 되기를 원치 않고 아버지의 뜻이, 성부의 뜻이 내가 죽어서 인류를 구원하는 것임을 아셨기 때문에 자기를 비우고 낮추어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아버지 뜻대로 사셨다는 겁니다. 바로 이것을 겸손이라 하고 이 겸손이 바로 하나님 마음을 기쁘게 했다는 것을 성경은 말합니다. 그럼 겸손이 무엇이냐? 주 앞에서 나를 비춰보니까 나는 정말 무익한 존재고 무능한 존재이고 무지한 존재임을 알고 주님이 아니면 안 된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바로 겸손이에요. 근데 우리는 자꾸 사람과 사람을 비교하잖아요. 나보다 큰 사람 앞에서 작아지는 나를 발견하고 나보다 작은 자 앞에서 높아진 나를 우리가 발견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겸손은 바로 주 앞에서 나의 자신을 제대로 아는 것. 이것이 겸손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웃을 섬길 때 나보다 그분을 높이며 삽니까? 아니면 나보다 낮추며 삽니까? 누구든지 으뜸이 되려면은 먼저 섬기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섬김의 자세는 바로 자신을 낮추는 그 자세입니다. 그 발 앞에 무릎을 꿇어서 발을 씻기신 주님의 자세가 바로 가장 이상적인 섬김의 자세였습니다. 그분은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셨다고 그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보다 자신을 더 낮추셨어요. 그래서 죽기까지 하나님께 복종하신 분입니다. 죽기까지 우리를 섬기신 분입니다. 바로 그 섬김과 우리의 섬김의 차이가 바로 겨우 일 점 육 퍼센트라는 겁니다. 마르다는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 주님께 매우 섭섭했습니다. 그래서 불평을 하죠. 그러면 성도 여러분, 우리의 섬김이 바로 이렇지 않습니까? 나는 힘써 섬기는데 왜 나를 알아주지 않는가? 교회마다 왜 분란이 납니까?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요. 나는 열심히 하는데 왜 안 알아주고 왜 내 뜻을 관철시키지 않을까? 그것 때문입니다. 교회마다 자기 뜻만 주장하니까 교회마다 분란이 생기는 겁니다. 내 말은 다 맞다는 거죠. 내 주장이 너보다 더 지혜롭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비우지 않는 한 교회의 분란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이고 사람 모인 곳에 그 분란은 결코 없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섬김은 무엇이냐? 겸손이 가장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겸손. 주 앞에서 나는 정말 무능하고 무지하고 무익한 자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 이것이 바로 겸손이고 이 마음 자세가 바탕이 될 때 그것이 바로 신실한 섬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자세가 바로 이 차이가 겨우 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이 작은 차이가 교회에 분란을 가져오느냐 아니면 화목을 가져오느냐, 이렇게 결과로 주어지더라는 겁니다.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일 점 육 퍼센트를 줄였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내 주장을 관철시키려고 했고 내 목소리를 높이고 내 뜻을 주장했는데 이것은 이제는 그것을 다 내려놓고 상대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상대 주장에 내가 수긍하고 상대 뜻에 나를 맞출 수 있는 겸손의 자세를 가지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차이가 별거 아니잖아요. 그래, 네 말이 맞다. 내 말, 내 주장 줄일게. 이 한마디 쉬운데 그것을 못 줄여가지고 어째서 네가 맞냐 안 맞냐, 내 말이 맞지, 내가 경험해서 많은데, 너보다 교회생활 오래 했는데 더 많이 배웠는데, 이 주장 때문에, 이, 이 때문에 교회가 이렇게 화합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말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가 바로 이런 것 때문에 분란 생깁니다. 그러므로 이 작은 차이를 이 한해는 줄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섬김의 이 자세, 일 점 육 퍼센트의 작은 자세, 주님처럼 우리, 우리 역시 그 앞에 가장 나를 낮추고 머리 숙이는 무릎 꿇는 자세, 이런 모습으로 바로 섬김의 자세를 줄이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한 해 정말로 송라제일교회 정말로 보니까 아, 정말 순종의 모습이 다르더라. 섬기는 자세가 다르더라. 이렇게 주님께서 인정하시고 우리를 보는 모든 다른 교인들이 인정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의 차이가 뭐냐? 바로 사랑의 무게 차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 하나님 사랑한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 사랑을 어떻게 나타냅니까? 보일 수 없잖아요. 그런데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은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사랑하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주님께서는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가리지 않으셨고 특별히 세상에서 소외된 아픈 사람들, 죄인들을 더 아끼셨습니다. 하루는 세리집에 가서 저녁을 먹는데 사람들이 수군대지요. 어째 만날 사람 없어서 저런 인간과 만나느냐. 그래서 수군댔더니 주님 하신 말씀이, 내가 온 것은 의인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나는 섬김 받으러 온 것이 아니고 섬기러 왔다. 이렇게 한마디로 그들의 주장을 일축시켜 버렸습니다. 이 세상에는 사람의 형상을 가졌는데 아까 말한 크고 많은 것이 없어서 외적 조건을 갖추지 못해서 그런 이유만으로 사람의 대접 못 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 주위에도 그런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특별히 그 사람들을 찾아가셔서 위로해 주시고 사랑을 많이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와 차이가 이 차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주로 내게 유익이 되고 내게 도움이 되고 내가 만나서 좋은 사람만 만나고 하지 그 외의 사람은 멀리 하잖아요. 주님은 반대로 오히려 반대의 사람을 만나러 가셨습니다.
사람 취급 못 받던 사마리아를 만나셔서 그 가정을 구원해 주셨고, 사회에서 외면받는 삭개오를 만나셔서 그 가정에 구원을 선포하셨고요. 수로보니게 여인을 만나서 그인의 여인의 간구대로 그 딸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사람을 참 많이 차별했죠. 나보다 나은 사람에게는 비굴할 만큼 머리를 숙였지만은 나보다 약한 사람에게는 함부로 대했잖아요. 무시했잖아요. 바로 이 사람을 사랑하는 태도가 주와 우리의 차이가 아닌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우리의 삶의 모습이, 사람 대한 모습이 분명히 달라져야 될 겁니다. 우리의 태도와 주의 태도가 더 가까워지는 태도를 위해서는 우리는 바로 이 간격을 점점점 줄여나가야 합니다. 일 점 육 퍼센트 아주 작잖아요. 이것을 우리 체온에 잰다면 겨우 일 도쯤 될 겁니다. 그런데 사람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인데 일 도만 올라도 우리는 고열이라 그렇게 말하잖아요. 이 작은 이 볼테지가 내게 갖춰지고 줄여질 때에 우리 사회가 얼마나 달라진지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셨습니까? 위대한 신앙인들과 우리의 차이는 절대 크지 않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만나지 못할 그런 위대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 역시 그들과 위대한 신앙인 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칭찬하실 만한 그런 신앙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차이를 바로 일 도의 체온, 일 점 육 퍼센트의 치수만 줄인다면 우리 역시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작은 차이가 평소에 모르는데 나중에 큰 결과로 차이가 나더라는 것이죠. 바로 엘리야는 그 차이로 하늘을 닫아버렸고 하늘을 열어서 비를 내리게 했습니다. 그는 신이 아니라 우리와 같은 사람인데 그 일 점 육 퍼센트의 믿음의 차이를 가지고 하늘을 닫고 여는 초인적인 하늘의 사람으로 살게 된 것을 볼 때에 우리는 이 일 점 육 퍼센트라는 작은 숫자가 얼마나 큰가를 다시 한번 우리는 명심해야 될 겁니다. 평소에 기름과 등을 늘 준비했던 그 다섯 처녀와 나중에 나중에 하면서 게을렀던 그 다섯 처녀와는 차이가 없었지만은 나중에 우리는 큰 차이가 났잖아요. 우리는 바로 이 작은 차이를 지금부터 심각하게 고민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뭐 주일 한번 범했다고, 기도 한번 덜 했다고 무슨 뭐 내가 뭐 신앙이 떨어지나? 주일을 조금 안 했다고 해서 내가 무슨 큰일 생기겠나? 이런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 한 번이라는 것을, 작은 것을 우리가 소홀히 여겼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근데 이 한 번이 여러분 나중에 열 번이 되고 백 번이 될 때에 이 간격이 점점점 벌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상상하지 않으셨습니까? 자, 그래서 이 작은 차이를 아주 가볍게 여겼던 그 열 처녀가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다섯 명에게는 나는 너희가 누군지 도무지 모르겠다. 이렇게 엄청난 결과로 주어지더라는 것이죠.
우리가 일 달러당 돈 십 원만 올라도요, 수출 기업들은 호재를 만나고 수입업체들은 한숨을 쉬잖아요. 예를 들어서 백억 달러에 십 원씩 오른다면 무려 천억이 거기에 플러스가 됩니다. 수출한 사람들은 천억을 벌지만은 수입하는 사람들은 천억을 더 물게 됩니다. 여러분, 작은 것이 쌓이고 쌓여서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는 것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지 않았습니까? 신앙생활 그런 겁니다. 평소에도 아주 작은 것을 소홀히 여기고 가볍게 여기면은 순간은 편할지 모르지만은 나중에 주어지는 결과는 엄청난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이 열천을 비유해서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말씀을 한번 맺어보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작은 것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말씀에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 충성된 자는 큰 것도 충성하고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도 불의한다. 이 말씀이 백 퍼센트 맞는 말씀입니다. 이 일을 지켜볼 때에 작다고 돈이 적다고 불순한 사람에게는 다시는 일을 맡기지 않잖아요. 그런데 작아도 수익이 없어 보여도 감사한 마음으로 최선 다한 사람에게 다음에 더 큰 일을 맡기지 않습니까? 우리에 맡겨진 주의 모든 일들, 누군가에게는 커 보이지만은 누군가는 작아 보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 보시기에는 다 크고 소중한 하나님의 일들입니다. 우리가 이 작은 것을 보잘것없다고 소홀히 여길 때에 우리의 믿음은 늘 그 자리에 멈추고 말겠지만은 나 같은 자에게도 일을 맡겼다는 사실에 감사하면서 작은 일에 충성할 때 주께서는 우리에게 큰 것을 맡긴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누군가의 작은 수고가 있었기에 우리는 이 깨끗한 환경에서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까? 누군가의 작은 수고 때문에 우리는 점심때 맛있는 국수를 먹잖아요. 여러분, 내가 누리는 것, 나의 편리함은 그냥 공짜로 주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작은 일이지만은 감사한 마음으로 섬기며 순종한 그분들의 수고 때문에, 바로 그분들의 헌신 때문에 모두가 이렇게 아름답고 고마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어서 낙심할 때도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하네, 이런 찬송이 있잖아요. 나 혼자는 설 수 없었지만은 누군가가 나 대신 나를 기억하면서 기도해 주었고, 누군가 작은 관심과 사랑 때문에 오늘 내가 존재한다는 사실은 이 삭막한 세상에서 어쩔 바 몰라 하는 우리 모두에게 큰 위안이 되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작은 것에 불충한 자는 큰 것도 불충하지만은 작은 것에 충성한 자는 큰 것도 충성한다.
사랑하는 종아, 네가 작은 것 충성했으니 내가 큰 것으로 네게 맡기겠다. 여러분, 작은 것의 차이가 이렇게 큰 결과를 가져옵니다. 우리 성도님들, 지금까지는 큰 것만 바라보고 많은 것만 바라보고 높은 데만 바라보았다면 이제는 눈높이를 낮추어서 아주 작은 일, 아주 보잘것없어 보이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깨닫지 않으면, 이것을 우리가 하지 않으면요, 안 되는 거예요. 위대한 일, 하늘의 길을 일으킨 사람들이 많습니다. 태양을 멈춘 여호수아, 홍해를 가른 모세, 하늘문을 여닫은 그 엘리야, 선포 한마디로 삼십팔 된 병자를 일으킨 베드로, 이들의 특징은 바로 이 일 점 육 퍼센트를 줄이기 위해서 부단히 애쓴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동안 별 고민 없이 습관적으로 교회에 발만 들이댔고 신앙생활이 아닌 종교생활을 했던 분들에게 오늘 이 한 가지 고민거리를 던져드렸습니다. 여러분, 나와 주님의 차이 크지 않습니다. 나와 큰 신앙의 차이 크지 않습니다. 겨우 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 일 점 육 퍼센트 때문에 침팬지는 동물로, 우리는 사람으로 이렇게 분류가 되었습니다. 일 점 육 퍼센트가 위대한 신앙인이냐 아니면 그렇고 그런 신앙이냐 이렇게 분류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심각하게 고민해야 될 것입니다. 이제는 이 간격을 줄이기에 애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둡니다. 주를 위해서 흘리는 작은 눈물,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은 주께서는 다 보고 계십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다. 이 간격을 줄이기 위해서 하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겁니다. 한 번 더입니다. 한 번 더. 기도를 한 번 했으면 이제 한 번 더 하십시다. 주께 봉사했다면 그 봉사보다 한 번 더 봉사하십시다. 주의 교회에 일주일에 세 번 왔다면 한 번 더 와서 네 번 오시기 바랍니다. 이웃을 사랑했다면 한 번 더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한 번 더의 수고가 일 점 육 퍼센트의 간격을 줄이는 우리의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내가 나의 작은 열심을 더 충성되게 감당할 때에 주님과 나의 간극은 점점 더 좁혀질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크고 위대한 일을 원치 않습니다. 그저 내 삶의 자리에서 내게 맡기신 이 작은 일을 감사하게 여기며 최선 다하는 모습, 이것을 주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원하고 계십니다.
일 점 육 퍼센트. 올해는 이 간격을 줄이기 위해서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작년보다 더 아름답고 더 은혜가 충만하고 더 성도 간에 사랑이 넘치는 교회였음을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그 시점에서 돌아볼 때, 아, 그런 한 해였구나 하면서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님들, 모든 가정에 한 해 출발과 더불어서 이런 놀라운 은혜가 충만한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